아랫배가 자꾸 불러오고 무언가 걸린 듯한 느낌이 들어요. 소화가 안 되는데 병원 가기가 뭔가 애매해요. 이 말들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그 속에 숨어있는 난소암의 속삭임일 수 있습니다. 난소암은 여성의 생식기관 깊은 곳, 난소에서 조용히 자라나는 암입니다. 처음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어느새 몸 전체를 흔들어 놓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수천 명의 여성이 난소암 진단을 받고 있습니다. 부인암 중에서도 사망률이 가장 높고 대부분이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됩니다. 하지만 조기 진단과 치료가 이루어진다면 완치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난소암은 결코 끝이 아닌 관리 가능한 싸움입니다. 난소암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유전적 요인과 생활 환경이 함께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비알씨에이 일과 비알씨에이 이 유전자 변이가 있는 여성은 일반인보다 발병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또한 배란 횟수가 많거나 초경이 빠르고 폐경이 늦은 경우, 출산 경험이 적거나 비만인 여성도 고위험군으로 분류됩니다. 몸의 작은 균형이 무너질 때 난소는 조용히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예방입니다. 난소암의 가장 큰 특징은 침묵입니다. 복부 팽만감, 식욕 저하, 소화불량 등 흔한 증상으로 시작되지만 대부분 스트레스나 위장 문제로 오해되고 지나칩니다. 병이 진행되면 복수가 차서 배가 불러오고 배뇨가 잦거나 덩어리가 만져지기도 합니다. 이때는 이미 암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괜찮겠지라는 한마디가 치료의 타이밍을 늦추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난소암 치료의 핵심은 수술입니다. 가능한 모든 종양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후 항암화학요법이 이어집니다. 남아있는 종양이 작을수록 치료 성과는 높아집니다. 최근에는 표적치료제와 피에이알피 억제제 같은 새로운 약제가 생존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치료는 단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리와 재활의 여정입니다. 난소암은 완전한 예방이 어렵지만 생활습관과 정기검진으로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체중 관리, 스트레스 조절이 기본입니다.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 비알씨에이 변이 여부를 확인하고 주기적인 초음파 검사를 권장합니다.
이 질환은 혼자 가서 싸워야 하는 전쟁이 아닙니다. 환자, 가족, 그리고 의료진이 함께 만들어가는 긴 여정입니다. 조기 발견이라는 단 하나의 선택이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난소암은 침묵 속에서 다가오지만 희망 또한 조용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것이 이 싸움의 가장 강한 무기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